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꿀팁을 전해드리는 이십일 세기 부동산 힐링 캠프입니다. 아, 여러분 항구에서 밤하늘을 보노라면 별빛이 유난히 밝고 많은 별들이 나에게 속삭이듯 손짓하는 느낌을 받아보셨을 겁니다. 아, 언제 시간 나시거든 평택항에 가셔서 별들과 속삭이며 부동산 이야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평택 항구는 현재 육백십구만 평이지만 앞으로는 네 배가 커져서 이천오백만 평이 되고 동북아의 관문이 됩니다. 아, 나이 들기 전에 어서 평택항에 가셔서 쭈꾸미에 소주 한잔 들이키시고 아, 어떤 땅을 사야 할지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아, 지금 평택항에는 꽃이 피고 있습니다. 화양경제 신도시라는 꽃입니다. 팔십사만 사천 평 여의도 규모의 화양경제 신도시는 아파트 이만 오천 가구와 초, 중, 고등학교 여덟 개가 지어지고, 아, 인구 육십만 명이 들어섭니다. 주택, 공원, 녹지, 구청 등 기반시설과 관공서가 들어서고, 어, 인천에서 목포까지 서해안에 시-, 음, 선봉장 노릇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서해안은 교통천국이 됩니다. 여의도를 떠난 서해안 복선전철은, 아, 소-, 어, 신안산, 송산 그린시티, 화성시청, 향남, 안중을 거치게 되고, 어, 아산 인주, 예산을 거쳐 충남 도청 홍성에 이르게 되며 소요시간은 한 시간이 걸립니다. 또한 평택까지 왕복하는, 음, 전철선도 개통이 됩니다. 미군 부대 이전과 삼성과 엘지의 가동은 다 되었습니다. 평택강이 품고 있는 화양경제 신도시 서해안 복선전철은 안중역 공사만 남았을 뿐이고 앞으로 사, 오 년의 공사 기간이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사, 오 년 후 서평택은 어떻게 변할까요? 아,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곳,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곳이 되겠죠. 여러분, 지금 얼른 평택에 부동산이라는 씨앗을 심어 보세요. 음, 일억짜리 땅은 오억이 되고 십억이 되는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아, 요즘 주택시장도 길이 막혀 거래가 순조롭지 못합니다. 주택시장에 가려던 돈들이 이제는 토지시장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삼억, 삼, 사억, 사, 오억의 자본이 줄지어 서 있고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에 노래 소리가 높습니다. 아, 부동산 투자는 기회이고 인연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처럼 투자하기 좋은 시절에 토지 투자의 대변인 이십일 세기 부동산 힐링 캠프와 인연을 맺어보시면 어떻겠는지요.
이십일 세기 부동산 힐링캠프는 노후 대비와 자녀 증여 등 재테크를 제일 잘하는 컨설팅 중개업소입니다. 사무실은 평택시 현덕면 서동대로 일이팔공에 있으며, 어, 예약 전화는 공삼일 육팔일 육육이칠 번과 공삼일 이일삼 사칠구육 번입니다. 앞으로 오 년 후 평택항이 변하고 네 배로 커지게 되면 지금 일억짜리 땅은 얼마나 될까요? 어, 일억짜리는 삼, 사억이 되고 오억짜리는 십억이 될 것입니다. 지금 평택항의 밤하늘의 비, 별은 빛이 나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평택의 땅을 사서 빛나는 밤하늘의 별을 하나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